네, 안녕하세요. 알파프로 김홍혜 과장입니다. 자, 오늘 2022년 3월 29일 화요일 오늘의 테마, 오늘의 종목킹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1위부터 살펴본다면, 자, 1위 마리아나, 페인트, 키오스크, 제4 이동통신, 전기자전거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번에 이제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조금 진정세를 보이면서 유가가 조금 하락을 하면서 뭐 전일 이제 미국 증시라든가 당일 이제 오늘 양시장 코스피 코스닥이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어제는 좀 하락을 했고 오늘 좀 상승하는 시장에서 오늘의 종목킹 최고 수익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종목킹 종목은 지수 방어형 AI가 뽑은 화일약품 최고 수익률 20.50% 기록을 하고 나왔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어제도 20% 가까이 비슷하게 수익을 내고 나왔죠. 어제는 하락장, 오늘은 상승장. 하락하는 상승하는 모든 시장에서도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나오는 번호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